회사 여직원을 도와준 덕분에 제 25년 결혼 생활이 거짓이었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저는 결혼 25년 차 두 아이의 엄마입니다. 남편은 작은 무역회사를 운영하고 있고 저는 회사 경리 업무를 맡아 도와주고 있었죠. 평범하지만 행복한 가정이라고 믿었어요. 적어도 그날 전까지는요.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다양한 우리네 인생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그날도 평소처럼 회사에 나가 장부를 정리하고 있었어요. 점심시간쯤 되니까 사무실 한쪽에서 여직원 한 명이 전화 통화를 하고 있더라고요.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습니다. 엄마, 분유 살 돈이 없어요. 이번 달은 정말 힘들어서. 네, 알겠어요. 제가 어떻게든 해볼게요. 전화를 끄는 그 직원의 얼굴을 보니 눈가가 붉어져 있었어요. 20대 중반쯤 되어 보이는 그 친구는 입사한 지 6개월 정도 된 신입사원이었습니다. 경리 업무를 보다 보니 직원들 개인 사정도 어느 정도 알게 되는데 그 친구는 미혼모였어요. 생후 8개월 된 아기를 혼자 키우고 있었죠. 마음이 아팠습니다. 저도 아이를 키워봤으니까 분유값이 없어서 전전긍긍하는 그 마음이 얼마나 처절할지 알 것 같았어요. 그래서 점심시간에 그 직원을 따로 불렀습니다. 혹시 힘든 일 있어? 아까 전화 통화하는 거 들었는데. 처음엔 아니라고 손사래를 쳤어요. 하지만 제가 계속 물어보니까 결국 사정을 털어놓더라고요. 전 남자친구가 아이를 책임지지 않고 도망가 버렸고 월세에 생활비에 분유값까지 월급으로는 도저히 감당이 안 된다고 눈물을 흘렸어요. 저는 그 모습을 보고 그냥 지나칠 수가 없었습니다. 당장 제 지갑에서 현금 50만 원을 꺼내서 건넸어요. 이거 받아. 아기한테 필요한 거 사고 힘들면 언제든지 얘기해. 그 직원은 처음엔 손사래를 치다가 결국 받았어요. 그리고 제 손을 꼭 잡으면서 눈물을 뚝뚝 흘렸습니다. 사모님, 정말 감사합니다. 평생 이 은혜 잊지 않을게요. 저는 그저 당연한 일을 했을 뿐이라고 생각했어요. 우리 회사 직원이고 젊은 여자가 아기 하나 키우면서 얼마나 힘들겠어요. 돈도 나중에 여유 있을 때 천천히 갚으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며칠 뒤 퇴근 직전에 그 직원이 제 자리로 조용히 다가왔어요. 주변을 살피더니 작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사모님, 며칠 전 정말 감사했습니다. 제가 사장님 관련해서 꼭 드릴 말씀이 있어요. 순간 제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어요. 무슨 일인 걸까요? 그 직원은 더 목소리를 낮춰서 말했습니다. 사장님이 매달 회사 돈을 빼돌리고 있어요. 제가 우연히 이중장부를 발견했는데 사모님은 모르시는 것 같아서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남편이 회사 돈을 빼돌린다고? 그게 무슨 소리예요? 저는 경리를 보는 사람인데 그런 걸 모를 리가 없잖아요. 무슨 소리야? 내가 장부를 다 보는데 그런 건 없어. 제가 당황해서 말하니까 그 직원이 핸드폰을 꺼냈어요. 그리고 몇 장의 사진을 보여줬습니다. 남편의 개인 수첩에 적힌 숫자들이었어요. 거래처처럼 보이는 이름과 금액, 날짜가 빼곡하게 적혀 있었는데 제가 보는 장부에는 없는 내용이었습니다. 이게 뭐야? 사장님 책상 서랍 안쪽에 있던 수첩이에요. 한 번은 사장님이 급하게 외근 나가시면서 서랍에서 서류 하나를 찾아보라고 전화를 하셨는데 그때 제가 우연히 봤어요. 그런데 뭔가 이상해서 제가 찍어두었어요. 저는 그 사진들을 계속 들여다봤습니다. 분명히 남편의 필체였어요. 그런데 이 거래 내역들은 제가 본 적이 없는 것들이었습니다. 금액도 적지 않았어요. 매달 1,000만 원에서 2천만 원씩 빠져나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점이 있었어요. 거래처 이름이라기엔 뭔가 이상했거든요. 백화점, 호텔, 레스토랑 같은 단어들이 적혀 있었습니다. 혹시 이 돈이 어디로 가는지 알아? 그건 모르겠어요. 근데 사모님한테는 꼭 알려드려야 할 것 같아서요. 그날 밤 집에 돌아와서도 잠을 한숨도 못 잤습니다. 남편은 평소처럼 TV를 보다가 먼저 잠자리에 들었어요. 저는 거실에 혼자 앉아서 그 직원이 보내준 사진들을 계속 들여다봤습니다. 다음 날 새벽 남편이 먼저 출근하고 나서 저도 곧바로 회사로 향했어요. 남편이 외근 나가기만을 기다렸다가 책상 서랍을 뒤졌습니다. 마음 같아서는 하고 싶지 않았지만 확인하지 않고는 견딜 수가 없었어요. 서랍 안쪽 깊은 곳에서 그 수첩을 발견했습니다.
직원이 찍어준 사진 속에 바로 그 수첩이었어요. 손이 떨렸습니다. 수첩을 펼쳐보니 3년치 지출 내역이 적혀 있었어요. 자세히 보니까 더 이상했어요. 명품 가방, 레스토랑, 호텔, 보석, 여행. 이게 대체 무슨 거래 내역인가요? 그리고 매달 규칙적으로 돈이 나가고 있었어요. 제 손은 점점 더 심하게 떨렸습니다. 설마, 설마 하는 생각이 머릿속을 가득 채웠어요. 아니야, 아닐 거야. 우리 남편은 그런 사람이 아니야. 하지만 수첩 뒤쪽에서 결정타를 발견했습니다. 사진 한 장이 끼워져 있었어요. 남편과 낯선 여자가 함께 찍은 사진이었습니다. 둘이 레스토랑에서 와인을 마시며 웃고 있는 모습이었어요. 여자는 30대 초반쯤 되어 보였고 화려한 옷차림에 명품 가방을 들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모든 게 이해됐어요. 이중장부가 아니었어요. 이건 남편이 다른 여자에게 쓴 돈의 기록이었습니다. 25년 동안 쌓아온 제 결혼 생활이 순식간에 무너지는 느낌이었어요. 저는 수첩과 사진을 모두 핸드폰으로 찍어서 저장했어요. 그리고 원래 자리에 다시 갖다 놨습니다. 손이 너무 떨려서 제대로 서랍을 닫을 수도 없었어요. 회사 화장실로 들어가서 한참을 울었습니다. 25년이에요. 25년 동안 저는 이 남자만 믿고 살았는데 두 아이를 낳고 키우면서 남편 사업 도우면서 한 번도 다른 남자 생각 안 하고 살았는데 겨우 진정하고 나와서 사무실로 돌아왔어요. 그 여직원이 걱정스러운 얼굴로 저를 봤습니다. 사모님 괜찮으세요? 얼굴이 안 좋으신데. 응, 괜찮아. 하지만 전혀 괜찮지 않았어요. 그날 하루 종일 멍하니 앉아만 있었습니다. 일도 손에 잡히지 않았어요. 저녁에 남편이 퇴근해서 집에 왔을 때 저는 최대한 평소처럼 행동했어요. 밥상을 차리고 남편 옆에 앉았습니다. 하지만 밥을 먹으면서도 남편의 얼굴만 계속 쳐다봤어요. 저와 25년을 함께 산 이 사람이 다른 여자에게 수억 원을 쓰고 있었다니요. 도대체 언제부터였을까요? 얼마나 오래 저를 속여온 걸까요? 왜 자꾸 쳐다봐? 내 얼굴에 뭐 묻었어? 남편이 웃으면서 물었어요. 예전 같았으면 저도 웃으면서 장난을 쳤을 텐데 이제는 그 웃음조차 거짓으로 보였습니다. 아니, 그냥 요즘 피곤해 보여서. 회사 일이 바쁘잖아. 곧 괜찮아질 거야.
회사 일이 바쁜 게 아니라 다른 여자 만나느라 바쁜 거겠죠. 저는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여보. 응? 우리 회사 돈 말이야. 혹시 내가 모르는 지출이 있어? 남편의 표정이 순간 굳어지는 게 보였어요. 하지만 곧 평소의 얼굴로 돌아와서 말했습니다. 무슨 소리야? 당신이 경리 보잖아. 모든 지출은 당신이 다 알고 있는데. 그럼 이건 뭐야? 저는 핸드폰에 저장해둔 수첩 사진을 남편에게 보여줬어요. 남편의 얼굴이 하얗게 질리더니 한참을 말이 없었습니다. 이거 어떻게 찾은 거야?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이게 뭐냐고요? 이 여자는 누구고 왜 이렇게 큰 돈을 쓴 거예요? 저는 사진까지 보여줬어요. 남편과 그 여자가 함께 찍은 사진을요. 남편은 한참을 침묵하다가 깊은 한숨을 쉬었어요. 미안해. 그 한마디에 제 남은 희망까지 모두 사라졌습니다. 남편이 인정한 거예요. 언제부터였어요? 3년 전부터. 3년? 3년 동안 나를 속였다고요? 미안해. 정말 미안해. 남편이 말했습니다. 회사 일로 알게 된 여자라고 했어요. 처음엔 그냥 비즈니스 관계였는데 점점 가까워졌다고 합니다. 그 여자는 이혼한 상태였고 남편은 그 여자한테서 저한테는 없는 뭔가를 느꼈다고 했어요. 나한테 없는 게 뭔데요? 내가 뭘 잘못했는데요? 당신 잘못이 아니야. 내가 나쁜 놈이야. 그 여자한테 쓴 돈이 얼마예요? 솔직하게 말해봐요. 남편이 고개를 숙였어요. 한 3억 정도. 3억이요? 3억을 다른 여자한테 쓴 거예요? 그 돈이면 우리 집 한 채를 더 살 수 있는 돈이에요. 제가 알뜰하게 살림하면서 모은 돈을 남편은 다른 여자한테 펑펑 쓰고 있었습니다. 이혼해요. 제 입에서 그 말이 튀어나왔습니다. 남편이 깜짝 놀라서 저를 봤어요. 여보, 제발. 25년을 함께 살았는데 당신은 3년 동안 나를 배신했어요. 이제 더 이상 당신이랑 같이 살 수 없어요. 그날 밤 저는 남편한테 집에서 나가라고 했어요. 남편은 빌고 또 빌었지만 저는 단호했습니다. 제 마음은 이미 결정됐어요. 다음 날 그 여직원이 조심스럽게 물어봤어요. 사모님, 어제 제가 알려드린 거 확인해 보셨어요?
응, 고마워. 덕분에 진실을 알게 됐어. 사모님, 정말 죄송해요. 제가 괜한 짓을 한 건 아닌지. 아니야. 내가 알려주지 않았으면 나는 계속 속고 살았을 거야. 진짜 고마워. 그 직원의 눈에 눈물이 고였어요. 사모님, 저도 남자한테 배신당해봐서 그 마음 알아요. 너무 힘드시죠? 그날부터 저는 이혼 준비를 시작했어요. 변호사를 만나고 재산 분할에 대해 상담받았습니다. 남편은 계속 용서를 빌었지만 저는 마음을 굳게 먹었어요. 하지만 아이들이 문제였어요. 큰아이는 대학생, 작은 아이는 고등학생이었는데 갑자기 부모가 이혼한다고 하니까 충격을 받았습니다. 엄마, 정말 아빠랑 헤어질 거예요? 응. 엄마는 더 이상 아빠랑 살 수 없어. 아빠가 잘못한 건 알지만 그래도 우리 가족인데. 큰아이가 눈물을 흘렸어요. 작은 아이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표정이 어두웠습니다. 아이들을 보니까 마음이 흔들렸어요. 제 감정만 생각할 게 아니라 아이들도 생각해야 하는 거 아닌가 싶었어요. 하지만 동시에 이렇게 배신한 남편과 계속 살 수는 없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며칠을 고민하다가 저는 결정을 내렸어요. 일단 이혼은 보류하고 남편과 별거를 하기로 했습니다. 남편은 회사 근처에 원룸을 얻어서 따로 살고 저는 집에서 아이들과 함께 지내기로 했어요. 당신이 진심으로 반성하고 변한다면 그때 다시 생각해 볼게요. 하지만 지금은 당신 얼굴도 보기 싫으니까 따로 살아요. 남편은 그 조건을 받아들였어요. 그리고 그 여자와도 완전히 끝냈다고 약속했습니다. 그로부터 6개월이 지났습니다. 남편은 매일 저한테 문자를 보냈어요. 자기가 얼마나 잘못했는지, 얼마나 반성하고 있는지 매일 썼습니다. 가끔 집에 찾아와서 아이들도 만났고요. 저는 그 시간 동안 많은 생각을 했어요. 25년의 결혼 생활을 정말 끝내야 하는지, 아니면 다시 한번 기회를 줘야 하는지 쉽지 않은 결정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 여직원이 퇴사를 하겠다고 했어요. 왜? 무슨 일 있어? 아니에요. 그냥 새로운 시작을 하고 싶어서요. 그리고 제가 계속 여기 있으면 사모님한테 제가 알려드린 일이 자꾸 생각나실 것 같아서요. 그건 내 잘못이 아니야. 그래도요. 저는 새 직장을 구했어요. 아기도 어린이집에 보낼 수 있게 됐고요. 다 사모님 덕분이에요. 너한테서 배운 게 많아. 내가 없었으면 나는 계속 거짓 속에서 살았을 거야. 사모님, 행복하세요. 어떤 선택을 하시든 사모님이 행복하셨으면 좋겠어요. 그 직원이 퇴사하는 날, 저는 작은 선물을 줬어요. 아기 옷과 장난감 몇 개였습니다. 잘 지내. 힘든 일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해. 네, 사모님. 정말 감사했어요. 그 직원이 떠나고 나서 저는 다시 한번 생각했어요. 저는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요? 결국 저는 남편과 다시 만나기로 했어요. 하지만 예전처럼 쉽게 용서한 건 아니었습니다. 몇 가지 조건을 내걸었어요. 첫째, 회사의 모든 계좌를 제 명의로 공동 관리한다. 둘째, 남편의 핸드폰과 이메일을 제가 언제든지 확인할 수 있다. 셋째, 그 여자와 관련된 모든 흔적을 삭제하고 다시는 연락하지 않는다. 남편은 모든 조건을 받아들였어요. 그리고 저한테 무릎까지 꿇으면서 용서를 빌었습니다. 당신한테 두 번 다시 이런 상처를 주지 않을게. 평생 당신만 보고 살게. 저는 남편을 용서했어요. 완전히 잊은 건 아니에요. 지금도 가끔 그때 일이 생각나면 가슴이 아픕니다. 하지만 25년의 세월과 두 아이를 생각하면 다시 시작할 가치가 있다고 판단했어요. 지금은 남편과 함께 부부 상담도 받고 있어요. 상담사 선생님 말씀이 위기를 겪은 부부가 오히려 더 단단해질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저희도 그렇게 되기를 바라고 있어요. 요즘 저는 남편을 보면 복잡한 감정이 들어요. 여전히 배신감도 남아있지만 동시에 진심으로 반성하는 남편의 모습도 보입니다. 예전처럼 완전히 신뢰하기까지는 시간이 더 필요할 것 같아요. 가끔 그 여직원 생각이 나요. 그 친구가 알려주지 않았다면 저는 어떻게 됐을까요? 평생 모르고 살았을까요? 아니면 언젠가는 알게 됐을까요? 어쨌든 그 친구한테는 고마운 마음이 큽니다. 세상을 살다 보면 예상치 못한 일들이 참 많이 일어나요. 내가 선의로 도와준 사람이 제 인생의 진실을 알려주기도 하고 25년 동안 믿었던 사람이 나를 배신하기도 하죠. 중요한 건 그 모든 일을 겪고 나서도 앞으로 나아가는 거라고 생각해요. 저는 이제 더 강해졌어요.
예전에 순진했던 제가 아니에요. 하지만 그렇다고 세상을 냉소적으로 보지는 않으려고 해요. 여전히 사람을 믿고 선한 마음으로 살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다만 이제는 좀 더 현명하게, 좀 더 깨어있는 상태로 살아가려고 합니다. 여러분도 혹시 비슷한 경험 있으신가요? 배우자의 배신을 알게 됐을 때 어떤 선택을 하셨나요? 모두가 각자의 사연을 안고 살아가잖아요. 중요한 건 그 아픔을 어떻게 극복하고 어떻게 앞으로 나아가느냐가 아닐까 싶습니다. 인생은 한 번뿐이에요. 그 소중한 인생을 어떻게 살아갈지는 결국 우리 자신의 선택입니다. 저는 제 선택을 후회하지 않으려고 해요. 어떤 결과가 나오든 이건 제가 내린 결정이니까요.